전 세계를 뒤흔드는 한국 드라마가 또 하나 등장했습니다. 바로 넷플릭스에서 91개국 톱10에 오르며 29개국에서 1위를 석권한 폭군의 셰프인데요. K-팝 데몬 헌터스에 이어 또다시 한국의 전통과 역사를 담은 드라마가 해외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방송된 6회에서 수도권 기준 평균 13.1%, 순간 최고 15.1%라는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이건 올해 TVN에서 방송된 드라마 중 최고 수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해외 반응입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에서 비영어권 TV 프로그램 2위를 차지했고 무려 73개국에서 톱10에 진입했습니다. 그중 29개국에서는 아예 1위를 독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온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어느 해외 네티즌은 댓글로 6회 보고 있는데 이거 완전 10점 만점 드라마네. 나는 10점 주는 거 엄청 까다로운데 말이야 라고 말했고 다른 네티즌도 이에 동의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거 2025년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 될 것 같아. 정말 내 취향이야. 또 어느 외국 네티즌도 칭찬할 게 너무 많아. 우선 이 혼란스러운 스토리가 완전히 웃기고 남녀 주연의 티키타카가 너무 좋아. 둘 다 정말 연기 잘하고 자기 역할에 완전히 몰입하고 있어. 특히 요리 촬영 장면들이 정말 아름다워. 스토리가 진행되면서도 이런 밸런스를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어. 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해외 네티즌들이 꼽는 본 드라마의 매력 포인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현대 프렌치 셰프가 조선시대로 타임 슬립한다는 설정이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도 이 부분을 정말 흥미롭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어느 외국인은 댓글로 내가 이 드라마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토마토, 고추, 감자가 아직 한국에 들어오지 않은 시대라서 현대 유럽 요리를 기본 재료 없이 재현해야 한다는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주인공이 만든 음식을 먹은 후에 과장된 연기들이 해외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음식 먹고 나서의 그래픽이 완전 미쳤어. 왜 악역이 라따뚜이의 셰프처럼 행동하는 거야? 한 장면에서는 완전 악마 같다가 다음엔 미친 듯이 먹고 있고 또 다시 악역으로 돌아가고. 정말 좋아. 이처럼 해외에서 폭군의 셰프가 큰 호응을 얻는 이유는 한국의 역사와 음식을 절묘하게 엮은 독특한 스토리텔링 덕분이라고 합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이 드라마는 대장금의 DNA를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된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2003년 대장금이 아시아와 중동을 휩쓸었던 것처럼 이번에는 조선시대에 떨어진 프렌치 셰프라는 신선한 설정으로 글로벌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는 거죠. 특히 서양 조리법과 조선의 전통 식재료가 만나면서 탄생하는 퓨전 요리 장면이 해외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끄는 이유라고 하네요. 실제로 해외 네티즌은 댓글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이렇게 마음에 드는 한국 드라마가 없었어. 로맨스, 웃긴 요소, 진지한 궁중 암투, 그리고 음식까지 하나의 드라마 안에 매끄럽게 섞여 있는 게 마음에 드네. 주연 배우들도 정말 훌륭하더라. 5화에 나온 중국식 쿵푸 요리 장면은 재미있었고 큰 대결을 준비하는 느낌이었어. 중국 대 프랑스 요리라니 아이언 셰프가 나올 것 같더라고. 이처럼 국가 간 요리 대결은 마치 예능 프로그램 흑백 요리사를 보는 듯한 재미를 준다는 평가입니다. 또 다른 해외 네티즌은 드라마의 균형 잡힌 연출을 언급했는데요. 그게 내가 한국 드라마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거든. 보통 이런 연극적인 연출은 웃기긴 한데 끝까지 잘 이어지거나 완성도 있게 유지되진 않더라. 근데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계속 재미있네. 놀랍진 않아. 여주가 전에 했던 현대극도 비슷한 연출이 있었는데 그때도 처음부터 끝까지 재미있게 갔거든. 비슷한 반응으로 또 다른 시청자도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런 연극적인 요소 덕분에 드라마가 훨씬 흥미진진하다. 또한 임윤아와 이채민 두 배우의 케미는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연기를 두고 완벽한 캐릭터 소화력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 지금 드라마는 각국 사신단과의 요리 대결을 앞두고 있는데요. 연지영이 압력솥 설계도를 걸어두고 기대해라 사신단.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라고 다짐하는 장면은 해외 팬들까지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폭군의 셰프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라 한국이 가진 문화적 힘을 다시 한번 세계에 각인시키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장금 이후 20년 만에 또 한 번 전 세계가 한국 드라마에 무릎 꿇고 있는 순간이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국이슈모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